오늘 말씀 열왕기상 16장 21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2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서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침 묵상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므리를 죽인 오므리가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드디어 되었습니다. 그가 왕이 됨으로써 정말 강력한 오므리 왕조가 탄생을 했죠. 이 오므리는 이 북이스라엘을 경제적으로는 정말 부자 나라, 군사적으로는 강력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의 이 지중해 그리고 홍해 연안을 잇는 이 국제 무역 노선을 활용해서 단기간에 나라를 경제 부흥을 일으켰습니다. 또 주변 나라를 또 정복을 했죠. 그래서 이 모압의 석비가 지금도 남아있는데 그 모압의 석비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오므리가 모압을 오랫동안 지배했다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므리 왕조가 무너지고 100여 년이 지난 후에 기록된 이 앗수르 문헌에는 이 북이스라엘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오므리의 집이라고 명칭을 합니다. 이미 100여 년 전에 오므리 왕조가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북이스라엘을 말할 때 오므리의 집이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얼마나 주변 나라들에게 그 이름을 떨쳤으면 오므리 왕조가 사라진 100년 이후에도 주변 국가들이 북이스라엘을 오므리의 집이라고 했을까요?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대단한 거죠. 이 사마리아에 수도를 세운 것도 오므리입니다. 이처럼 오므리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은 부국강병을 이루었습니다. 일반 역사의 기준에서 보면 그는 후세에 위대한 왕으로 남아야 합니다. 보통 우리는 어떤 왕을 위대한 왕으로 기억합니까? 엄청난 업적을 이룬 왕들을 위대한 왕이라고 우리는 말하죠. 그리고 그렇게 기억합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땅을 정복한 광개토 대왕, 그리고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 이렇게 큰 업적을 이룬 왕들을 우리는 그냥 왕도 아니고 대왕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그들을 존경하고 기억합니다. 위대한 왕으로 마음 가운데 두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기준으로 보면 오므리도 위대한 왕으로 기록되어야 합니다. 많은 업적을 이루었고 나라를 부자로 만들었고 군사적으로 강력한 나라를 만들었으니까 그의 업적을 책으로 기록한다면 몇 권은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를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고작 8절로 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세운 업적에 비하면 그의 기록은 너무나 초라하죠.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세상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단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눈, 세상의 판단에서는 눈에 보이는 결과, 눈에 보이는 업적이 많아야 훌륭한 사람이고 대단한 사람이고 존경받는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다들 세상적 평가에 목말라 하고 그 평가와 기준을 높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면서 살아가는 이들도 적지 않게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 역행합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세상이 하나님의 기준을 역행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세상적으로 위대한 업적을 이루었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치켜 세움을 받고 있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기준과 판단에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를 위대한 사람으로 평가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판단에서, 하나님의 기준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못 알아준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다가 무명한 자로 죽을지라도 자기를 부인하고 늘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거룩하게 살고자 발버둥 치는 자, 바로 이러한 자가 하나님의 판단에서 승리한 사람입니다. 바로 이러한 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위대한 자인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36절에서 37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힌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라고 하죠. 믿음의 조상들이요, 정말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전에 읽었던 36절부터가 말씀에 정말 더 많이 와닿더라고요. 저는 정말 이 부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이름도 거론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성경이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냥 그들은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무명한 자인 것이죠. 그들은 어떤 사람으로 표현되어 있지만 무명한 자이지만 조롱과 채찍질과 결박과 갇힘과 시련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돌에 맞고 톱으로 잘리고 칼로 죽임을 당하고 이곳저곳 유리하며 살았습니다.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구절 다음인 38절에 뭐라고 그들을 기록하고 있습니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세상에 이름도 없이 죽었는데, 이름도 알리지 못하고 죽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가요? 세상이 그들을 감당하지 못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들이 세상보다 더 큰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세상적 평가에 목숨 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에 목숨을 걸기를 소망합니다. 오므리처럼 하나님의 역사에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떤 사람들처럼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이 무명한 자들처럼 하나님의 역사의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기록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므리는 수많은 업적과 위대한 일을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악하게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았고 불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위대한 업적과 달리 고작 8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므리의 그 길을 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평가, 세상의 기준에 목말라 하며 그 세상의 평가에 높이 받고자 하기 위해 발버둥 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하나님의 평가에 우리가 목숨을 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히브리서 11장에 이 무명한 자들처럼, 어떠한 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믿음으로 살아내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 하나님 보시기에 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